이 케이아이에프알에스에서 회계 원칙을 보면 수익에 대한 기준서도 있어요. 수익을 어떤 경우에는 어떻게 수익을 인식하는지에 대한 기준서가 있다고요. 비용은 기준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비용은 기준서가 없어요. 수-, 비용은 왜 기준서가 없을까요? 이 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비용은 언제 비용을 인식하냐면 수익 비용 대응주의에 따라 수익 인식합니다. 그래서 비용은 기준서가 없어요. 왜? 수익 나와야 비용이 나올 수 있어요. 수익 안 나오면 비용이 안 나와. 수익 있는 곳에 비용이 있다고요. 우리 이제 오 장부터 본격적으로 회계 처리를 배우기 시작하면 이런 회계 처리를 왜 해야 될까 고민할 게 있는데 대부분의 이 논리가 다 수익 비용 대응이에요. 지금 수익 안 나오기 때문에 비용 잡는다고요. 지금 수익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럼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기계장치 사면은 기계장치 살 때 돈 나가잖아요. 근데 이 비용 처리 안 하고 자산으로 잡는 이유가 뭘까요? 샀을 때 수익이 안 발생하잖아요. 앞으로 요 기계장치를 돌리면서 수익이 발생할 거기 때문에 수익이 나올 때 그때 이연시켜서 같이 비용 잡아주려고 기계장치를 샀을 때 자산으로 잡지 샀을 때 바로 비용 처리 안 한다고요. 이해하시겠어요? 모든 게 다 수익 비용 대응이에요. 수익 비용 대응. 그럼 수익 비용 대응 원리 보시면 비용은 아래와 같은 방법으로 인식한다고 돼 있는데 수익 비용 대응에 세 가지 논리가 있죠. 보시면 첫 번째, 수익의 직접 대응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뭘까요? 회계 원리 배우셨으니까 매출, 매출원가요. 내가 해커스 출판사도 제 책 이거 한 권 팔리면 요거 팔렸을 때 매출 잡고 요거 한 권 만들 때 원가를 그때 비용 처리한다고요. 팔렸을 때 직접 대응시켜서 비용 처리한다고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뭐? 매출, 매출원가요. 두 번째로 체계적 합리적 배분이 있는데 보시죠. 제가 기계장치를 백 원 주고 샀어요. 그럼 일단 현금 백 원 잡고 비용 처리 못하고 기계장치로 백 원 잡는다고요. 왜? 샀을 때는 수익이 안 나온다고요. 요 기계장치를 돌리면서 수익이 나올 거기 때문에 샀을 때는 수익이 안 나와요. 그럼 기계장치를 사용하는 동안 수익이 발생할 거니까 요 수익과 대응시켜서 요 금액을 사용하는 기간 동안 비용 처리시킬 거라고요. 따라오시죠? 어렵지 않죠? 그럼 아 내가 봤더니 기계장치 한 오 년 쓸 것 같아. 오 년 동안은 요 기계장치에서 수익이 나올 것 같아. 그리고 오 년 동안 돈 벌어들일 금액도 매년 일정할 것 같아. 그럼 어떻게 비용 처리하면 되겠어요? 요 백 원을 오 년으로 나눠서 매년 이십 원씩 비용 처리하면 될 거 아닙니까? 왜? 오 년 동안 똑같이 요 기계장치에서 수익이 창출될 것 같다면서요. 그럼 요 수익과 체계적 합리적으로 대응시키는 게 매년 똑같이 나도 비용 처리시키면 될 거 아닙니까? 오 년 동안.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나중에 우리 유형자산에서 배우게 될 감가상각이라고 하죠. 그래서 체계적 합리적 배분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감가상각비입니다. 아, 굳이 이런 얘기는 안 해도 되는데 옛날에 저희 세무사 시험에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감가상각비는 특정 수익 항목의 가득과 직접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사항이다, 이렇게 나온 적이 있다고요. 틀린 얘기죠? 감가상각은 수익과 관련성이 있는 단지 포괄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결정될 수 있는 경우, 아니, 감가상각비는 수익과 비용을 체계적 합리적 배분에 따라 배분하는 거지 대, 직접 대응시키는 게 아니라고요. 아무것도 아닌데 옛날에 저희 기출문제 이렇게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한번 얘기를 했고요. 즉시 인식되는 비용 뭘까요? 아, 여러분 저희가 광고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저희 해커스 광고 진짜 많이, 저희가 <laughs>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해커스 자체가 현금 및 현금성 자산만 이천억 있는 회사예요. 근데 그런 회사가 두 개 있거든요. 어차피 제 돈 아니겠지만 저도 사실 큰 관심 없어요. 여기 광고 많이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지금 아마 여러분 저희 학원 홈페이지 한 번이라도 들어가면 <laughs> 들어갔으면 여러분 뭐 다른 사이트 들어가면 광고 뜰 거라고요. 저 해커스 경영 한 번 들어가면 따라가거든요. 저희가. <laughs> 죄송해요. 따라가거든요. 지금 클릭하면 아마 정윤돈 이렇게 하면서 회계 원리 나올 거예요. 아마 옆에 토치, 아니 토치라고 하면 안 돼. 지금 옆에 딴 분들 이렇게 서 있고 그렇게 있는데, 제가 무슨 얘기하고 싶냐면 이거 실제로 광고한다고 수익 얼마 나온지 알아요? 전혀 매칭이 안 돼요. 여러분 네이버 광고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모르죠. 네이버 광고는 만약에 해커스 경영이나 여러분 세무사 치면 저 해커스 경영 뜬다고요. 상단에 파워링크 떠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일단 네이버에 이천만 원 충전한다고요. 그러면 어, 어머, 어머 이천만 원 충전됐네 하면 상단에 촥 뜬다고요. 세무사 치면 탁 떠요. 그리고 여러분이 클릭할 때마다 쭉쭉쭉쭉 돈이 빠진다고요. <laughs> 클릭할 때마다. 그다 거의 영 원 될 것 같으면 저희한테 연락이 와요. 돈 떨어졌네? 이렇게 온다고요. 그럼 저희가 다시 충전하면 쭉 올라가요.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인터넷 강의, 이거 인강 시장이 발달하면서 최대의 승리자는 누군지 아세요? 현우진 이런 사람 아니에요. 네이버죠. 대부분 네이버가 먹는다고요. 어, 그런 식이거든요. 네이버 다니시는 분 없죠? 그렇죠? 그럼 우리 광고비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거 광고 쓴다고 수익이 어떻게 발생되는지 진짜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매칭도 안 된다고요. 요 경우는 어떻게 돼? 직접적으로 매칭시킬 수 없을 경우에는 그냥 바로 비용 인식한다고요. 따라오시죠? 하지만 제가 수익의 직접 대응, 체계적 합리적 배분, 즉시 인식하는 비용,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요? 비용은 수익 비용 대응주의에 따라 수익 나올 때 비용 인식한다고요. 앞으로 요 얘기를 엄청나게 많이 할 겁니다, 제가.